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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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비타민, 단백질 아니야. 왜?
나 먼저 하려고 했어.
먼저 하시든가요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성수 커플입니다.
요즘 여름이라서 그런지 피지 분비가 쩔거든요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화제의 급팩, 배고파요팩.
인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.
그래서 뭐 할 건데?
바로 게임을 해서 발라볼 거예요. 이 팩들이 색깔별로 기능이 다 다른데 이걸 맞춰야 돼 우리가. 이긴 사람이 슈퍼 화산송이 무스 마스크팩을 얻는 건데 이게 바로 피부 속 각질과 노폐물을 깔끔하게 정리해준다는 만인의 인생템.
이거 내가 예전에 갖고 싶다 했는데 너가 안 사준 거잖아.
내가 언제? <laughs>
너가 어떻게든 져야 돼.
나 나름 비주얼 크리에이터야. 내가 이겨야지.
야!
<laughs> 슈퍼 화산송이 무스 마스크 가져갈 사람! 나야 나! 나야 나! 검정색부터 시작해보려 해볼게요. 성현 블랙헤드 빼기.
수은 피지 컨트롤.
성현 피부 정화. <laughs> 왜?
나 먼저 하려고 했어.
자, 다음은 하늘색.
수은, 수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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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분.
자기처럼 그게 다 맞아요? 성현 알로에? <laughs>
안 보여, 테이프라. 근데 이거 진짜 모르겠다, 이거는.
수분 보충 알로에. 핑크색. 성현 홍조 완화. <laughs> 아니 왜?
수은, 생기, 생기, 생기.
그걸 왜 핑크색으로 만들었어?
약간 핏기가 돌아야.
아, 그럼 저 이것만이라도 가져가면 안 돼요? 아, 이게 초록색이 그 뭐에 좋은 건데요?
제가 이겼다고요. 후. 후. 이거부터 하고 시작하자. 비마, 가만히 있어봐. 자, 예쁘게 해줄게. <laughs> 귀엽게 됐다.
지금 시작했니 벌써? 와. 그러면 이거 배경을 다 노란색으로 깔면은 이제 얼굴이 화사해지겠네? 자기도 꼭 발라야 되겠는걸? <laughs>
자, 노란색은 다 했어. 이제 흰색을 할 거야. 아, 눈 감아 좀.
핑크색.
아직까지 귀여워. 핑크색은 생기를 준대.
왜 다 눈을 회피하세요? 왜? 아.
검정색은 머드가 함유되어 있대요.
머드 I love you.
피지 컨트롤.
칭!
뭔가 부족해.
에?
입술이 빠졌잖아.
미쳤나봐. <laughs> 왜? 왜 그렇게 웃냐고, 왜? 자, 내가 슈퍼 화산송이 무스 마스크팩을 발라줄게. T자존.
예쁘게 발라?
이렇게.
아, 알았어.
가만히 있어. 노폐물과 피지가 많이 나오는 T자존을 골고루 발라줘야 돼. <laughs> 어머, 이뻐. 자, 다음은 이제
너 잠깐만, 여기다 이것도 바르자.
그 왜 팔꿈치 봐?
이거 온몸에 쓸 수 있는 거야.
왜 그러냐?
여기 발라줄게, 먼저.
제가 발라도 돼?
온몸에 쓸 수 있는 거라니까?
실화냐?
너 갑자기 오버야, 좀.
자, 이제 제가 파란색을 발라드릴게요. 와, 거의 피카소죠, 이 정도면은.
아, 시원하다.
시원해? 크, 완벽.
I love you.
칭!
짜잔. 와! 미친 거 아니야, 진짜로?
다고!
이렇게 발라놨다고? 아, 이것 때문에 더 심각해 보이잖아. 짜잔.
짜잔!
<laughs> 근데 되게 하니까 얼굴이 엄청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. 피서 갔다 와가지고 칙칙해졌는데 진짜 환해졌어요, 얼굴이.
나는 약간 코 옆이나 이런데 되게 오돌토돌했거든요. 그게 좀 매끈해진 것 같고 내가 제일 기대했던 거. 되게 매끈매끈해졌어.
<laughs> 보세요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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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